듣고 계십니다.
예, 김경래 최강시사 듣고 계시고요. 국회로 가보겠습니다. 어제 4+1 협의가 또 결렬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석패율 요게 좀 문제라고 하는데 지금 예비후보 등록한 지가 사흘이 됐는데 아직도 이제 뭐 선거법 관련된 가닥이 제대로 안 잡히고 있는 상황이죠. 어떻게 될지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쪽 연결해 보겠습니다. 홍익표 수석 대변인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석패율제가 제일 문제인 건 맞나요? 지금 쟁점인 건 맞나요?
현재로서는 석패율제가 가장 좀 난항으로 돼가고 있습니다.
그 석패율제를 민주당에서 의원총회에서 이제 좀 반론이 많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이유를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주세요, 청취자분들에게.
우선 지금 석패율 제도가 문제는 사실상 비례대표를 실질적으로 줄인다는 의미가 됩니다. 지금 비례대표가 전체 50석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만약에 석패율제를 도입하게 되면 각 당이 지금 6개 권역으로 지금 처음에 9개 권역까지 했다가 6개 권역 얘기를 줄었는데 6개 권역으로 석패율제를 쓰게 되면 최대 한 12석 내지 그 이상 가까이가 석패율제로 활용되면 실질적으로 지역구에서 나온 사람이 우리가 비례대표 근본 취지는 전문가나 또는 사회적 약자, 소수자를 대변하는 사람을 뽑겠다는 의미 아니었습니까?
네. 네. 네.
현재 비례대표가 현행 제도에도 47석인데 나중에 가면 실제로는 38석으로 더 줄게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비례대표가 지금보다 더 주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받아들이기가 힘들다.
그다음
근데 이제
예, 사실상 줄어드는 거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예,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게 사실상 이렇게 되면 누가 석패율제로 구제해야 되느냐.
예. 네.
결국은 중진 의원 각 당에 또는 이미 현역 의원이라든지 이런 소위 얘기해서 어느 정도는 인지도가 있고 지역에 기득권이 있는 사람이 또 재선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특정 정치인만을 지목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중진 구하기용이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런 측면에 있습니다.
네. 근데 일부에서는 이 민주당 의석이 줄 것 때문에 지금 걱정이 돼서 그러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석하는 쪽도 있지 않아요? 거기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씀해 주시겠어요?
석패율제하고 민주당 석수가 주는 거는 큰 관련은 없습니다. 그런 연동제에서 주는 거고 아마 그 말씀이 지역에서 경쟁이 치열해서 그러지 않겠느냐라는 얘기하는데 저는 별 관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이미 지난 20대 국회에서 제가 있던 지역구에도 국민의당과 정의당이 이미 출마를 했었고 모든 지역에 정의당이 출마한다는 것은 다 알고 있는 우리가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마치 석패율이 있으면 지역에서 특정 정당하고 경쟁이
예. 예. 네. 그러니까요. 사표 심리가 좀 덜해지니까.
높아지고,
예.
네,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저는 큰 영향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석패율을 도입해야 된다는 쪽에서는 이게 중앙선관위에서 권고안 안에도 석패율이 들어가 있었고 그런 부분에 대한 문제제기가 지금까지 없다가 막판에 석패율 제도 꺼내는 게 이게 좀 이해가 안 된다 이런 취지의 얘기도 있어요.
제가 한 점 쉽게 얘기하겠습니다. 원래 당초 석패율 구성이 나왔던 거는 2000년대 초반인데요.
네. 네.
당시 노무현 대통령 시절이었습니다.
네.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아시다시피 우리의 바보 노무현이란 말이 왜 나왔느냐 하면 지역의 지역구도, 그러니까 영호남 지역구도 때문에 우리 과거 민주당 의원들이 영남 쪽에서는 한 40% 내지 한 45% 정도의 지지를 받고 항상 떨어졌거든요.
네. 네.
높은 지지율에도. 이게 특정 정당이 어떤 지역을 독식하는 구조를 좀 깨야 되겠다라는 차원에서 지역 감정 완화하고 그 지역에서 오랫동안 노력한 지지율이 상당히 높은 의원을 구제하자는 건데, 지금 일부 정당의 안을 보면 한 30% 이상 지역에서 득표율을 얻은 정당은 제외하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자, 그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실제로 지역에서는 3등 이하, 그러니까 훨씬 지지율이 한 20% 안팎의 그 아래를 바꾸도 석패율로 소수정당의 대표라는 이유로 구제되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협상 차원에서 질문을 드리면요. 이게 여야 사당, 야당 사당이요. 4+1에서 4가, 그 연동률 관련해 가지고 캡 씌우는 거를 받아들인 거잖아요. 그러면 민주당도 좀 양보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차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협상의 측면에서는 그런 주장이 가능할 수 있겠지만 이미 특히 석패율제에 대해서는 국민 여론이 매우 부정적입니다.
네. 네.
많은 분들이 전문가들에서 영역에서도 그렇고 자치 선거제도 전체가 무슨 자리 나눠먹기나 또는 자신들의 기득권 우는 이런 비판에 직면하지 않기 위해서는 석패율제 같은 경우는 과감하게 내려놓는 게 더 국민적 동의를 얻기가 쉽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 민주당에서 그 석패율제 말고 이중등록제 비례하고 지역에 다 등록하는 요거를 제안을 했는데 요 얘기는 그 4+1 그 4에서 받아들이기가 좀 힘든 모양이에요? 지금 상황에?
그러니까 저희들은 100번 양보해서 그렇다면 비슷한 제도지만 이것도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동의하기는 어렵습니다만 과거 이 독일 방식이죠.
네. 예.
아까 석패율은 일본 방식이라면 이중등록제는 그러니까 중복 등록제인데요.
예.
독일에서는 예를 들면 과거에 콜 총리 같은 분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통독 당시 콜 총리 같은 분이 이중 등록을 중복 등록으로 인해서 지역구에선 낙선에도 비례대표를 통해서 정계 의원 배치를 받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주 제한적으로 한 각 당이 하나 내지 둘 정도를 그런 면을 쓰는 거를 허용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정도의 제안을 했던 겁니다.
네. 근데 어쨌든 거기에 대해서는 뭐 그 다른 야당들은 반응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글쎄요, 근본적으로 예를 들면 아쉽게 탈락한 지역에서의 지역 후보를 구제한다는 의미에서 제안한 건데 그거를 거절한 건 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여간 뭐 예.
알겠습니다. 예, 일정을 좀 보면요. 오늘 다시 만나나요? 4+1 협의체?
글쎄 아직까지 뭐 확정되는 일정은 없습니다.
이인영 원내대표가 이 협상을 긴 호흡으로 가져가겠다. 그러면은 연내 처리하는 거 요것도 좀 어두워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시간을 저희가 딱 못 받기는 어렵지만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이 문제를 합의하고 타결짓겠다는 것은 당의 기본 방침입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자꾸 시간을 끄는 것보단 가급적 빨리 처리하는 게 좋지 않겠냐라는 생각인데 협상이란 게 우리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특히 앞에 그 대상자가 4당이 있기 때문에 이 4당의 의견도 상당히 매우 복잡한 상황이라 저희들도 협상 과정이 좀 복잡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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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그 공수처라든지 검경 수사권 조정 이런 쪽을 먼저 할 수 있는 하는 방법도 있나요? 어떻게 보세요?
그거는 뭐 서로 다른 야당만 보여준다면 저희들은 그렇게 하는 것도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선거제도 선거제도지만 특히 사법개혁에 대해서 국민적 여론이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예. 네.
필요성에 대해서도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사법개혁 문제, 특히 공수처 설치와 검경 수사권 조정 문제를 좀 우선적으로 처리했으면 하는 것도 저희들은 뭐 이미 여러 차례 제안을 하고 있고 협의 중에 있지만 아직까지 수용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자유한국당 쪽 얘기 좀 해볼게요. 지금 원포인트 국회 제안하셨죠? 민생법안 처리하자, 예수부수법안 처리하자.
네네.
요거에 대한 반응은 아직 없죠, 자유한국당은?
예. 네, 현재까지는 뭐 공식적으로 나온 것은 없습니다.
근데 자유한국당 관련해가지고 그 시위 과정에 폭행 사태가 있었잖아요. 폭력 사태가 있었는데 어제 그 홍익표 의원께서 이 성추행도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예, 예.
거기에 대한 증거도 있다고 얘기를 하셨고 이게 가해자가 누구라는 뜻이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제 성명불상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성명불상자라 관련된 자료를 지금 추가적으로 확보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경찰도 어제 저희가 이제 경찰청을 방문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예. 네.
사실은 원래 국회에서 상임위가 열어서 국회 폭력 사태에 대해를 주제로 해서 경찰청장에게 질의하려고 했었는데 자유한국당의 비협조로 결국은 국회에서 그 경찰청장을 불러서 회의를 할 수 없어서 하는 수 없이 저희가 경찰청을 가서 이번 사태에 대한 원인, 그다음에 수사 앞으로 계획, 그리고 근본적인 국가 주요 시설, 그러니까 국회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런 일이 빈번히 발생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정부 청사를 비롯해서.
네.
그래서 국가 주요 기관과 그 시설에 대한 그 예방 대책에 대해서 경찰청장에게 저희가 여러 가지 주문을 했고 관련 수사를 엄정하게 해달라는 요구를 했습니다.
예.
경찰에서도 아마 적극적으로 수사를 하겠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어제 정의당 쪽에서는 그 당직자가 머리채를 붙잡히고 뭐 침을 그 시위자가 뱉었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그 홍익표 의원께서 말씀하시는 성추행은 어떤 상황인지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그런 얘기를 방송에서 저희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참 민망하고요.
예.
그리고 사실 이 성추행 문제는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닙니다.
네.
광화문에서 기자가 성추행 당한 것도 이미 보도가 됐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태극기 부대, 소위 태극기 부대라고 해서 이게 태극기 부대인지 태극기 모독 부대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분들이 광화문에서 이미 그러한 유사한 행위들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졌고 이거에 대한 처벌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점점 더 그 유사한 행위가 반복적으로 더 확산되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차제에 여러 국회 내 CCTV도 많고 또 언론에 보도된 내용 또 경찰이 자체로 검증한 채증한 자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관련자들에 대한 엄한 처벌을 이번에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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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 자유한국당하고 우리공화당 쪽 지도부를 고소를 하신 거죠? 고발을 하신 거죠?
네, 경찰 영등포 경찰서에 황교안 사실은 이제 폭력행위, 그다음에 불법 시위 등과 관련돼서 황교안 대표, 그다음에 심재철 원내대표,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표 등을 고발을 했고요.
네. 네.
다수의 성명불상자들을 함께 고발을 한 상태입니다.
알겠습니다. 요거 하나만 여쭤보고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세요. 그 자유한국당에서 지금 준연동형 이렇게 선거법이 바뀌면은 이 비례대표만 내는 그런 위성정당 만들어갖고 나중에 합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또 얘기하는 쪽이 있더라고요. 요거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이거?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을 수 있겠지만 제도의 취지나 또는 그 공당으로서 그러한 그 사실상의 제도의 근본 취지를 훼손하는 방식을 하는 것은 공정하지도 않고 공당으로서 해야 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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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유한국당이 최소한의 정당으로서의 그 양식과 기본적인 도덕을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협상 상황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홍.